오늘 할 거는 원래는 5, 6인이 플레이하면 딱 좋은 게임 파워그리드 4인플입니다. 4인으로 하려고 오늘 룰을 한번 찾아봤더니 원래 4인을 하면 우리는 두 지역을 빼고 했거든요. 잘못된 룰이었어. 다 쓴대 맵을.
다 써?
나 그래서 충격받았어.
나 충격받아. 계속 고민했는데
뭘 빼지?
다 써.
회의하고 있는데 어떤 개소리까지 갔냐면 이 중간 두 개를 빼자 막 이런 <laughs> 말도 안 되는 좋은 데 있잖아요.
근데 뭘 뺄까 했는데 오히려 다 쓰는 거였어?
다 쓴대.
봤어요.
다 쓴대. 6인 게임일 때 하나를 빼. 6인 더 빡빡해 해요.
이 가학적인 게임이네. 오히려 사람이 적으니까 더 광활하게 엿먹어봐라. 사람이 많으면 너 사람 많어? 그러면
네. 그냥
코로나를 안 해 얘네가. 밀집하지 말라고.
경매 플러스 마티는 물리는 사람은 죽는다. 맞나요?
정확히 알고 계시.
옛날 게임은 경매가 있어. 경매 약하단 말이야.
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그 얘기했잖아.
경매에 감도 없는데.
네.
<laughs> 감도 없는데.
아니 얘는 특히 경매에 감이 없어.
그냥 충동 구매.
마음에 들면 꼬라봐. <laughs> 예를 들어서 내가 석탄 하나 내고 한 집만 때우면 안 되나요? 안 됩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든 그딴 건 안 돼요. 그냥 써있는 대로 하세요. 제발. 창의적으로 물어보지. 아 이거 다 받았던 질문이야 옛날에.
될 것 같은데.
석탄 하나 내고 한 집만 때우려고.
두 집도 때우는 집에 한 집은 못 때워?
맞아. 반만 쓰면 되지.
야, 이거 어떻게 때울 거야? 이거 어떻게 때울 거야? 이거 어떻게 때울 거냐고.
4대4.
사야겠.
두 개 해서 한 집 낸다. 한 개도 좋아 보이는데.
그렇게 감이 참.
감이 없어.
야.
야, 너 참견 안 한다며.
야, 쓰레기 하나가 얼만데 지금 그거를 해.
아, 그래도 쓰레기는 어차피 떨어진다고 했잖아.
7원이잖아.
아무도 경쟁이 없으니까. 그러면은 싸게.
그거는 이 시대 살 수도 있고. 그건 아니야. 내가 진짜 말하는데 6은 사지 마. 저건 진짜 제일 쓰레기야. 저걸 사는 차라리.
야, 너 얘가 그렇게 얘기한다고 따르는 거 봤어?
아니, 아니 근데 저건 아니야. 저건 사지 마. 내가 다른 거 아무거나 사든 다 말리지 않을게.
그렇고 야, 이거 그냥 이렇게
갑자기
나도 모르겠어.
갑자기
난 저건 절대 안 살 거야.
쓰레기를 사.
와, 얘 봐, 얘 보세요. 와, 6원짜리 6원을 사서 6원을 가져가. 10원을 내고 내가 봤어.
야, 우와, 우와, 쓰레기네.
10 빼기 6은 6이라고.
넌 쓰레기.
야, 너 이거 너니까 이거 사.
돈 관리.
<laughs> 그렇게 속이느니 이거 사.
아니 이거
4라고 써 있어서 헷갈렸어.
너네 말로 사기, 말로 사기.
아, 말로.
입구매. 야, 나 150 이러고. <laughs> 야, 너 잘한다. 이거 사. 너 쓰레기네. 하나씩 매기자. 근데 매기는 재미가 있지.
사고 싶으면 사라. 나도 사재기 할 거야. 참지 않아.
석유를 6개나 살 수 있어?
집을 2개 지어야 돼. 돈이 안 나.
그럼 못 사는 거지. 네가 뭐 사재기를 해.
그쵸.
있어 자리는. 근데
석유를 2개 살걸. 집도 2개 못 짓게. 어차피 쓸모도 없는 마틴을 견제했네. 인성이를 견제했어. <laughs> 견제해도 하등 쓸모도 없는, 아무 생각 없이.
여기 들어가고 싶은데?
같이 살자. 동거하자. 에센에서.
갑자기 가기 싫네.
너 안 들어가면 내가 들어갈게.
야, 너 1등이라서 거기 들어가면 안 좋아.
아, 괜찮아.
야, 이게 말이 돼.
나 들어갈 거야.
야, 딴 데 들어가.
아, 싫어. 왜?
아,
대안을 제시해주고 가라 말아야지.
<laughs>
이거 뭐 그냥 여기 꺼져.
야, 너 너무 붙어있어.
싼 데가.
우리 둘 다 손해잖아.
로비스픽 차선책이 어딥니까?
여기 8원.
거기 얼마? 아, 6을 더 써라?
여기 6.
여기는 뻗어 나갈수록 너무 시장성도 없잖아. 그걸 봐야지. 나 구석 시골에 또 박아놓으려고.
근데 다음에 내가 집을 또 먼저 짓잖아. 그럼 너는 불리하잖아. 내가 막 여기 이렇게 이렇게 지으면 어떻게
없을 것 같은데?
태계 지을 돈이 없을 거야.
발전소 안 사지 뭐.
발전소 안 사도 돈이 없을 거야. 어차피 하나밖에 안 돼서 얘가 더 유리할 수도 있어.
10원밖에 없어요.
그러니까 뭐 굳이 뭐.
에이씨. 우리 둘이 싸울 필요 없잖아. 딴 데 가라.
여기 너무 와서
네가 다 먹을 수 있어 대신. 네가 다 먹을 수 있어.
이만한 돈을 내고 이만한 돈을 밀어 부어서.
이렇게 건너가도 여기 한 칸 가는 것보다 싸.
내가 물리니까 신나고.
그러니까.
우리 커피 마실 때 얘기했거든.
아니,
제발 마틴한테 물리지만 마라.
아 제발.
물리는 새끼가 지는 거다.
아니 그래 너무하잖아.
나야! 또 나야! 그러면 여기 어때?
이동도.
여기 내렸지.
어차피 여기로 올 거야. 이렇게 가다 뭐 막히면.
어. 그냥 에이 받아 받아 받아.
아, 한 집은 두 집 사네.
야, 이렇게 옆에 들어오는 게 어딨어?
그럼 에센 들어오지 말지.
야, 내가 일부러 발전소를 꽂은 걸 산 이유가 거기 들어가려고 했는데 너는 비싼 거라도 샀잖아.
얘는 꼬징어 사고 여기 갔다고 안 싸고 싶어서 오빠도 이 정도 성의는 보였어야지.
맞아. 에센 떴다고 바로.
은성이 신나서 물어라 물어라.
어.
이 방송을 하는 이유가 나 물리려고 맨날 방송하냐?
9원짜리 나오면은 9원짜리.
잘 생각해서 돈을 잘 생각해. 그래서 네가 발전소 얘를 살 거랑 <laughs> 알려줘야 돼. 미안해.
그래야지 로비 오빠를 물 수 있으니까 잘 가르쳐줘야지 물지.
어, 은성 누나가 실없는 어드바이스 하지 않아.
아니 아니고 너무 아니야.
어드바이스 하지 않아.
아니 왜 그러냐고?
어.
나를 물어야 지가 이길 수 있으니까. <laughs> 정확히 그거지.
아니야 그 나는
뭔지 몰라요? 바보예요?
아니 나 지금 느꼈어. 나 발전소를 사야 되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느꼈어. 근데 굳이 꼭 안 사도 돼.
맞아. 이 생각까지 했어. 내가 지금 집이 없는데 굳이 사?
그 거기까지 했어.
근데 뭔가 걸긴 걸어야 되잖아. 이상한 거 걸었다가 아무도 안 산대. 그럼 내가 사야 되잖아. 얍.
야,
오.
얍. 아, 10원에 사면 좋아.
오.
아무도 안 사면은.
오호.
어.
개그맨이야. 은성이 좋아하는 거 봐. 나 망하니까 행복해하는 거 봐.
아니 나 안 좋았어. 아니야 오빠가 마음에서 나는 그렇게 좋지 않아. 얘가 너무 좋잖아 그러면.
좋아.
야, 얘는 어차피 아무리 좋아도 못 이겨.
어? 아, 왜?
중간에 알아서 삽질할 거야. 걱정하지 마.
얘가 제일 잘 산 것 같아 근데 나름. 근데 왜 이렇게 다 석탄이지?
망한 거지 뭐.
22네. 22를 내면.
아무것도 집도 못 사는 거.
그러니까 집이 두 절도 절은 있지 않을까?
집도 절도 없는 거지 뭐.
내절.
난 얘한테 왜 조언을 해줬는지 모르겠어.
얘가 들어와서 집 욕심을 부리는데 발전은 못하고 끝났어요. <laughs> 되게 쉽게 끝난다. 나약해. 툭 건드리면 쓰러져. <laughs> 나 이번에도 하나밖에 못 때워요. <laughs>
<laughs> 왜 하나밖에 왜 못 때워?
돈이 없어.
세 개 못 사?
들어오실 거예요?
우라늄으로 사면 집을 못 사.
얘는 집을 못 사고 나는 못 때워.
어.
<laughs> 에센 주변에 들어간 사람 다 망했어.
에스텐 정전. 정전.
에센 정전이야. 아니 욕심이 많은 걸 어떻게 해. 에센 다 정전이야 지금. 아무도 안 줘?
그쵸.
어, 안 나오죠.
오빠만 손해네.
근데 나만 손에 나 하나 때우니까. <laughs> 어떻게 완전
6원짜리 쓰레기라도 살걸.
쓰레기 살 거야. 게임 망했어.
왜 안 샀어?
근데 왜 1등이야?
나 또 1등이야.
잘 나가시네요.
이게 뭐야?
I'll be back.